네.
그거는 to 뒤에 동사가 나와야 돼.
아.
근데 얘는 얘는 뒤에 명사가 나온 거거든. 어느 방향이라는 명사.
네.
그래서 뒤에 명사가 나왔으니까 얘는 그 뭐 가는 갈 것이다가 아니야, 이거는. 그러니까 뭐뭐 할 것이다가 아니야. 얘는 가는 중이다. 나중에 얘기해 줄게. 음. 자, 아무튼 그래요. be going to가 어, 뜻이 두 가지야. 뭐뭐 할 것이다 하고 가는 중이다 하고. 여기서는 가는 중이다. 어느 방향으로는 어느 방향. 방향이지 이거. 음. 그 다음에 사 번 해볼게요.
I
자, <clears throat> 어, 해봐. I need a map to find the directions.
A
자, 뭐죠?
나는
나는 필요해 한 지도가 찾기 위해서 방향을.
필요하다. 지도가 찾기 위해서 방향을.
어, 그렇죠. 그 다음에 오 번, 이제 오 번이 답이겠지.
네.
자, 해봐.
Follow the
Follow the directions to blow the pipe.
파이 아 파이프.
Pipe. 파이프죠. 어. 자, 이거는 해석해보면 뭘까?
따라와.
그렇지. 따, 따라라. 뭐를? 지시사항을. <clears throat> 근데 뭐뭐 하기 위해서. 자, blow가 뭐였지?
Blow.
이번에 단어 나왔잖아. 그렇지. 불다. 이번에 blow, blew, blown.
아, 에?
이번에 불규칙 변화 그 표에 나왔잖아.
나왔어요.
나,
파이프를 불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서 파이프는 뭐야? 너희들 이거 있죠.
피리.
이렇게 이, 이걸 뭐라 그러냐? 이거 현, 현악기라 그러 아니 현이 아니고 뭐라 그러냐 이거 관악기라 그러지. 소리로 내는 거.
아.
저런 게 이제 그 관악기야. 관악기.
파이프가 관악기예요.
그러니까 관악기 중에서 이제 그 이 관악기 모양이 약간 이렇게 통로처럼 돼 있잖아.
네.
그러니까 파이프는 어떤 통로를 가진 걸 다 파이프라고 얘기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무슨 말이야? 이 악기에서 불어서 소리를 내기 위해서라는 뜻이야. 여기서는. 그러니까 여기서는 피리라고 나와 있어. 여기 해석은.
아, 피리.
여기서 파이프는 그냥 피리. <clears throat> 저거 피리를 불, 불려면 불기 위해서 지시사항을 따르세요. 피리. 어. 그쵸? 뭐 솔직히 관악기 소리 내는 게 쉽지 않은 쉽지 않잖아요. 그죠? 뭐 클라리넷도 있고 뭐 색소폰도 있고 뭐 단소도 있고 뭐 리코더 뭐 아무튼 소리 소리 내는 게 좀 어렵 어려운 게 또 있잖아요.
단소. 단소생.
맞잖아.
리코더는 싫어요.
어.
어려워.
뭐, 뭐 트럼펫도 있고. 그쵸? 오케이.
바이올린.
바이올린은 씨, 바이올린이 현악기고.
끊어졌다.
안 돼. 아닌데.
그래?
했는데.
자, 그래서 얘는 오 번. 오케이?
땡.
됐죠?
땡.
자, 그 다음에 여기 사 번에 빈칸에 알맞은 거, 이거 without 했죠?
요거까지만.
네.
어, without, 어, 했고,
아, 에, 그래요? 아니네. 딱 요거까지만 해요.
그, 어, 어, 아니, 시간이 좀 애매해서, 이거 오 번은 내일 이어서 할게요.
오십칠 분.
아!
자, 그러면 니들 그 숙제 있죠?
네.
일단 지우 너는 안 된 거 전부 다 하고, 그 다음에 그 오늘 틀렸던 거 <clears throat> 다섯 번째 써오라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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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지환이도 마찬가지.
선생님, 저기 수학과한테 영상 찍으면 안 돼요, 집에서?
그리고 너는 내일, 내일 늦게 오잖아.
네.
그러니까는 영상, 어, 영상 미리 찍어야 될 건 찍고.
채점해야죠.
알았어?
네.
어.
어, 내일 근데 독해, 독해 영상 생성
아, 쌤, 시를 못 썼어요.
뭐라고?
아니요. 저번 주 금요일인가? 그 없었지 않아요?
지, 지환이 뭐라고?
아니요.
조금 조금 그래요.
뭐라고?
말하다가 아니에요 그래요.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왜 말하는 거야?
뭐라고?
더워요.
왜 그래?
너무 더워서요.
안녕히 계세요.
뭐 갱년, 갱년기야?
안녕히 계세요.
어. 어, 어.
불규칙 이거 써서 보는 거 아니었어요?
써서 보는 거?
네, 물어보실 거예요?
아, 물어보면.